아니 누굴 때려잡는 것만 이렇게 잘해요?
그러니까 유통업체만 잡는다고 소금값이 안정이 되냐고요.
아니 그러니까요. 규탄 그 결의안을 보면 김기현 대표 이름도 있고 박진 의원 이름도 있고
입장이 백팔십 도로 바뀐 겁니다.
갑자기 천일염 소금값이 천정부지로 뛰고 있다.
네.
원래 이십 킬로그램짜리 이제 한 포대 하면은 보통 뭐 저도 이제 겨울에 그 집 앞에 눈 올 때 뿌리려고 한 포대씩 사놓거든요.
음.
뭐 한 만 팔천 원, 이만 원 뭐 이러면 원래 샀었는데
그, 거, 거기는 염화칼슘 소금이 좀 더 비쌀 텐데. 그래도 예.
좀 더 비싸죠. 그 왜냐면 그 정도는 제가 이제 flex를 할 수 있었던 게 한 이만 원이면 한 포대 사니까 그러면 한 이, 삼 년 쓰거든요.
그렇지.
근데 요새는 이 소금 가격이 뭐 엄청납니다.
육, 칠만 원?
육, 칠만 원.
십만 원까지 거래된다고?
온라인에서 이제 홈쇼핑에서 구매를 해도 육, 칠만 원. 그리고 마트에는 이제 들어오면 무조건 다 나가니까.
주민 또 우리 지역구에 이렇게 다니면서 주민들이 아우, 소금 한 포에 십만 원씩이나 돼요.
네.
이거 어떻게 먹고 살아요? 이제 이런 거였는데
아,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김치도 새로 담가야 되고 음. 소금 쓸 일이 많은데 난리 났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후쿠시마 핵폐수 방류 문제 때문에 발생한 일이죠.
아, 핵폐수. 네.
어, 방류하기 전에 사두자, 어, 사서 저장을 해놓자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후쿠시마 오염수가 이제 방류된 다음에 어, 혹시 염전까지 유입돼서 소금까지 오염된 소금을 먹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유입되고. 음, 음.
그거에 대한 우려가 있는 거고, 일반 뭐 수산물 같은 경우는 뭐, 아, 방류된 다음에 그 차라리 뭐 내가 다른 거 먹는다 이제 예, 그러면 그렇게 갈 수도 있는데 소금은 안 먹고 살 수가 없거든.
뭐 육고기 먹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가장 큰 걱정거리가 소금이었고, 그래서 지금 미리 아마 이제 소금을 사서 저장을 해두자라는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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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이만 원짜리가 십만 원짜리가 되고, 뭐 많게는 갖다 삼십 킬로그램짜리가 뭐 저희 백오십만 원짜리도 있다고요?
맞아요. 당근마켓 같은 중고거래에 들어가 보면 이거는 이미 이 이슈가 터지기 전부터.
네. 그러니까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만들어진 소금이다.
그렇죠. 이천, 이천십 년산 소금이다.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을 받는다고.
이러면 지금 막 엄청 뜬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처음에는 뭐라 그랬냐면 해양수산부 장관이 나와가지고 사재기는 없다.
음.
소금 가격 오르는 거는 소금 사재기 때문에 후쿠시마 오염수 불안해서 그런 게 아니고 원래 이때쯤 되면 오른다.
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유통업자들이 문제야.
아, 그것도 업자들의 문제다. 업자 세력이, 이권 카르텔이.
아, 어, 어, 유, 유, 유통, 이제, 어, 유통업자들이 문제야.
예.
이제 이러면서 유통업자 때려잡기 이렇게 간 거지. 이제.
아, 아니 누굴 때려잡는 것만 이렇게 잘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데 문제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유통업체만 잡는다고 소금값이 안정이 되냐고요.
음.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이런 불안 심리를 잠재우려면 우리 국민들한테 이제 신뢰를 줘야 되지 않습니까? 아, 우리 정부가 일본의 후쿠시마 이제 핵폐수 방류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경하게 대응을 하고 있고 저걸 막아낼 거다. 이런 믿음이 있으면 불안이 안 생길 텐데.
그렇지.
근데 최근에 우리 정부 움직임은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지금 우리 정부가 거의 뭐 핵폐수를 방류하는 데 대해서 거의 이것을 비호하는 입장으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아, 저거 이제 핵폐수 방류를 막을 수가 없구나.
일본은 오히려 이제 도와주는.
결국은 방류가 되겠구나.
음.
이렇게 이제 이미 이제 벌써 다 단정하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내 살 길 찾아가자.
자력갱생.
어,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아.
내 건강 내가 지키자.
예전에 그 내가 그랬잖아요. 그 상임위에서 얘기 한번 했었죠.
네.
천공. 대일 외교의 기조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를 바로 이 천공의 지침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방해하지 마세요.
일본한테 고마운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미안한 마음이 들고 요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부터 이상하게 정말 일본에게 고마워하고 있는 거 아니냐.
아.
지금 마치 일본 정부인지 대한민국 정부인지 국민들이 헷갈릴 정도로 일본을 지금 비호하고, 후쿠시마 지금 핵폐수 방류 문제에 대해서 일일 브리핑을 하는데 역시 일본에서 발표한 내용 그대로 갖다가 다시 여기서 우리 국민을 설득하려고 하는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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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음. 정부 입장. 네. 음. 음. 아니, 이럴 것 같으면 그냥 저 도쿄전력 대변인 말을 녹화를, 녹화를 해가지고 밑에 자막만 달아줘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우리가 이제 일일 브리핑을 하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지난번 십육 일자 브리핑인데 오염수 처리 장비 알프스라고 그러죠.
음, 음.
이게 이제 고장을 자주 일으켜요.
네.
총 여덟 차례가 고장을 일으켰다라고 이제 우리 정부는 설명을 했는데 도쿄전력이 공개한 자료에는 열두 건으로 돼 있어요.
음. 네. 음. 음. 아, 그 우리 정부가 알아서 이제 축소를 해가지고 발표를 해주고.
그, 그것까지 축소해서 여덟 차례 고장이다.
어, 어.
어.
정부 여당에서 얘기하는 거는 항상 이제 똑같은 패턴 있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불리하면 이거 문재인 정부 때도 그랬다.
그 대정부 질의하는데 한덕수 총리가 그렇게 딱 자신 있게 대답을 하더만요.
그러니까요. 예.
문재인 정부는 한국 정부와 충분히 협의할 것.
음.
두 번째는 방출에 대해서 충분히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검증돼야 된다라는 거죠.
음.
세 번째는 우리나라 전문가가 아이에이이에이 검증 과정에 참여해야 한다.
아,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를 요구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과학적으로 검증되기 전까지는 방류해서는 안 된다가 문재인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음. 그렇죠.
네. 국민의힘도 당시에는 야당이었잖아요.
네.
후쿠시마 방류 규탄, 방류 반대 결의안을 제출을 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여야가 합의를 해서 통과를 시켰던 결의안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입장이 누가 바뀌었어요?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이 바뀌었죠. 방류를 마치 정당화시키고 이것을 비호하는 이런 태도로 나가고 있는 게 어떻게 문재인 정부랑 입장이 동일합니까?
음. 이제 후쿠시마 방류 결정 규탄 그 결의안을 보면 김기현 대표 이름도 있고 박진 의원 이름도 있고.
음. 그렇죠. 그 당시만 해도 다 완전히 완강하게 후쿠시마 오염수 그 방류 반대를 다 했던 분들이 지금 갑자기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입장이 백팔십 도로 바뀐 겁니다.
음, 음. 이제 그러면서 민주당한테 계속 어, 바뀌었다.
민주당 보고 바뀌었대. 뭐가, 뭐가 바뀌었는데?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 국민들을 선동하고 있다. 괴담으로 국민들의 눈을 가리고 있다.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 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음.
후쿠시마 오염수가 지금 괴담이다 이러고 있는데, 그러면은 후쿠시마 지금 앞바다에서 잡히고 있는 고기들, 우럭 기준치 백팔십 배나 초과된 세슘, 예, 세슘 우럭, 세슘에 범벅된 우럭, 우럭이라고 그래요.
음. 아, 세슘 우럭. 네. 음.
범벅된 우럭.
음.
어, 이건 그럼 어떻게 해? 이것도 괴담인가요? 후쿠시마 주변에 여덟 개 현에서, 그러니까 후쿠시마 현뿐만 아니라 후쿠시마 주변에 있는 그 여덟 개 현에서 잡힌 물고기, 수산물 중에서 오 점 팔삼 퍼센트가 세슘이, 세슘이 검출되고 있어요.
음. 음. 백 마리 잡으면 다섯 마리는 세슘이 검출된다.
예. 그 다음에 농어의 경우에는 사십육 퍼센트 예, 세슘이 검출되고 있어요.
거의 절반. 음.
이게 다 괴담인가요?
그러니까요.
이건 일본에서 이미 다 저기 지금 세슘 검사해가지고 발표한 자료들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일본 어민들도 반대하고 일본의 환경단체들도 반대하고 일본의 국민들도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
음.
소금값이 폭등한 것은 유통업자 탓이다.
네.
아니 어떻게 유통업자 탓이?
대학 입시가 문제가 되는 건 이제 사교육이 업자들 탓이다.
어, 그 고액의 과외 강사들, 예, 과외 강사 탓이다 이러고 있는 거고.
예. 어, 예. 일타 강사들 때문이다. 네.
어, 문제는 이상한 데서 자꾸, 자꾸 찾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음. 그러니까요.
문제의 본질이 뭔지에 대해서.
문제의 본질은 대통령인데, 예, 대통령 본, 예, 대통령 본인이 사고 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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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의 본질이. 예. 누가 사고는 누가 쳐놓고, 사고는 누가 쳐놓고 누구 탓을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아.